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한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며 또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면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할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과 믿은 후에 삶에 대해서 성경은 여러 가지로 얘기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가 죄인이었고, 그 다음에 예수 믿은 다음에 우리는 의인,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었다가 이제 살아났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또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과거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 빛의 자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어둠에 있었던 그런, 그런 삶, 어둠에 있게 되면 당연히 거기에는 습기가 있게 되고 또 곰팡이도 있게 되고 각종 벌레들이 있게 됩니다. 어둠 속에 너무 오래 있으면은 어둠이 친숙해져서 어둠에 있는 것이 더 편해지게 됩니다. 어둠 속에 있었던 우리들, 죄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 또 죽음 속에 있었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셨고 그 다음에 빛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은 이 말씀 가운데 빛의 자녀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인지, 우리 빛의 자녀의 삶의 모습을 좀 몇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다라고 말씀하고요. 그 다음에 십 절 말씀 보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좀 더 쉬운 얘기로 하면은 주를 기쁘시게 할 것들을 이제 분별하면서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빛의 자녀의 삶의 이제 첫 번째 특징은 분별하면서 살아갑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는 자기 욕심대로 몸의 소욕대로 그냥 쫓아가면서 살아왔던 삶이었습니다. 아니면은 세상의 풍조를 따라서 살았던 그런 삶입니다. 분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삶에 없었습니다. 그냥 내 몸이, 내 생각이 아니면 세상이 또 사단이 원하는 대로 그냥 따라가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살면서도 그런 삶이 정상적인 삶인 걸로 생각했고 또 올바른 삶인 걸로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빛의 자녀의 삶의 첫 번째 모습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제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초점을 이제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거를 우리가 삶 속에서 이제 분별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초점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맞춰져 있습니다. 과거의 삶에는 나에게 맞춰졌고 세상에게 맞춰졌고 다른 사람 눈에 맞춰져 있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기에 우리의 온통 인생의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잘못 생각하면 뭐 화도 나기도 하고 뭐 실망하고 또 시험 들고, 나의 관점이 사람이나 아니면 세상이나 나의 욕심이 아니라 이제 한 분 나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이제 하나님 한 분의 눈치만 보며 살아가는 삶이 됩니다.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뭘까? 참 희한한 것은요, 우리가 한 가지에 초점을 맞추면 다른 것들은 좀 무시하게 됩니다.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분별하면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요, 참 희한하게도 그 방향으로 우리의 삶이 움직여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의 욕심이든 세상의 것이든 사람의 평가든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내가 생활하고 있는 것, 또 생활하고 있는 방식들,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지금 내가 일하는 방식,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지금 집안에서 우리 아이들을 키우고 뭐 남편과 아내를 대하는 이 모습들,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분별하기 시작할 때에 다른 것들에게 우리가 초점을 맞추지 않게 되고 하나님 한 분, 그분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에 우리의 삶의 포커스가 맞춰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십일 절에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매 없는 어둠의 일. 그 밑에 계속 보면은 이 어둠의 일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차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은밀한 일들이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어둠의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어둠 속에 있었을 때의 그 모든 일들을 배설물처럼 아니면 쓰레기처럼 다 버렸습니다.
이제 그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들 아니면 생각들 다 끊어야 됩니다. 개가 자기 토했던 것을 이제 먹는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또다시 죄로 들어가고 옛날 방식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둠의 일, 그리고 열매가 없는 그 일에 참여하지 말라. 완전히 끊으라는 얘기죠. 한번 우리가 구원받은 다음에는 어둠은 우리에게 죽음과 사망과 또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더 이상 참여하는 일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십오 절 말씀 보면 어떻게 행할 것인가를 주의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과 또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이제 예수 믿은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 과연 하나님을 위하여 이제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생명을 바치시고 죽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 모든 희생을 바치셨는데 과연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그 사랑에 나는 어떻게 보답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그걸 좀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 말씀, 세월을 아끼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잘 알다시피 다른 번역본에는 시간의 기회를 사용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시간을 아끼라라고 하는 얘기는 시간이 우리에게 기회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기회입니다. 기회라는 거 여러분 어떤 것입니까? 기회라고 하는 것은 평범한 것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혜택, 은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특별한 기회입니다. 그리고 이 기회는 평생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는 이게 다 없어져 버리고 마는, 사라져 버리고 마는 것이 바로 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에, 기회가 이렇게 많, 많지가 않잖아요. 기회가 있을 그때에 최선을 다하여 그 기회를 사용하라라고 하는 것이 오늘 그 시간을 아끼라라고 하는 뜻에 나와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뭐 어떤 사람은 나는 뭐 삼십 년, 사십 년 남아있는데 시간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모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우리에게 기회로 주셨습니다. 아주 소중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로 주셨다는 것이에요. 이 기회를 잘 사용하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그 기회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 이거 어리석은 사람 아닙니까?
그 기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시간의 기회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 복음 증거를 위하여, 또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이 일들의 사용을 이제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 저에게 나의 날수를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할 수 있는가. 오늘 우리가 코로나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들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데 옛날하고 시간이 좀 틀리죠. 과연 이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잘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혹시 낭비하고 있지는 않는지, 아니면 어둠의 일에 우리가 이 시간을 쓰고 있지는 않는지, 아니면 나의 욕심을 행하는 데 쓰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우울하기도 하고요. 심리적으로 굉장히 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만사가 귀찮죠. 뭘 해도 귀찮고, 뭐 구역 예배 하자 그래도 귀찮고, 예배하자 그래도 귀찮고, 모든 것들이 다 귀찮습니다. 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쌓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혼자서 가만히 있는 것이 가장 좋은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이제 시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우리에게 기회로 주셨습니다. 그냥, 어, 그냥 허송세월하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시간입니다. 뭐 티비를 본다든지 아니면 드라마를 본다든지 유튜브를 본다든지 이 시간을 우리에게 더 많이 그것을 소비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 이 시간을 최대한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스트레스와 무거운 것들, 우울한 것들, 그거 이겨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이겨낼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좀 더 발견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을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오늘 같이 한번 생각하면서 좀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말씀에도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이제 어둠의 일들, 또 나의 마음과 욕심을 따라 행했던 모든 것들, 또 세상의 유행과 풍조를 따랐던 모든 것들, 또 어둠 속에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은 이제 끝났습니다. 예, 이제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셨기 때문에 빛의 자녀로서 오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지내시면서요, 여러분 온 몸에 하나님의 그 빛이 충만하게 된 것들 한번 상상하시면서 이제 나는 빛의 자녀다. 빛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시간을 좀 아끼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한번 우리가 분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죄 가운데서 또 어둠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빛의 자녀로 삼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빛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시간 허송세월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시간을 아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 우리를 통하여 주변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의로움과 사랑과 진실함이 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의 역사들이 더 확산되어져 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충만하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언제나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